안녕하세요.
아, 오늘 저희 멤버 지용이랑 같이 게임을 해볼 거예요. 암슬랭 시뮬레이터에서 할 건데, 또 제가 좀 힘이 세요. 그래갖고, 아, 제가 옛날부터 1학년 때부터 해왔던 게임이거든요. 근데 이 게임에서 처음부터 안 해서
전 처음 하는 내 거 들어와도 이거 안 들어가죠.
네. 그래갖고, 아, 잠깐만요.
형이 들어왔어.
안녕하세요. 저 잠깐 밥 먹고 왔거든요. 지금, 아, 여기서 제가 잘하거든요, 이 게임을. 그래갖고 뒤에 있는 네온펫 있잖아요, 저 바로 뒤에 있는 빨간 색깔 펫 옆에 있는 네온펫.
챔피언 한번 깨볼까?
저 펫을 제가 돌연변이로 만든 거거든요. 근데 저거 나눔합니다.
나 챔피언 이겼는데?
챔피언?
응.
그거 너 당연히 이겨야지. 근데 다른 데로 넘어갔잖아.
아, 그래?
나 여기야.
나 4. 와.
로그아이도 이길 수 있어?
형, 한 명 이겨볼게. 상인.
내가 뭐 해볼게요.
오, 됐다, 됐다. 얘 한 명 스크랩 상인. 히어 이지가 사이버 경찰.
끝났고요. 아, 저 사이버 암살자 끝났고요.
사이버 경찰 끝났네.
저 닥터예요, 닥터. 아! 닥터! 아!
아, 이게 왜 이래?
리버톡 안, 아, 안 돼요.
나 쎄,
리버 닥터 너무 세요. 사이버 암살자야. 아, 끝났는데요, 그냥? 아, 야, 지용아, 에어컨 좀 켜봐. 덥다, 너무.
그래.
아.
에어컨 틀자.
그냥 자동.
켰어?
아니, 지금 화장했으니까.
아트 타이걸? 아, 진짜 똥.
그냥 부계정으로 들어오는 중. 어, 이거. 아니, 지금 찍고 있는 거지?
응.
나 들어왔다.
아, 잠깐만요. 지용아, 너 뭐야? 빨리 쓰레기네요.
형아, 왜 나보다 왜 힘이 약해?
사이버 암살자 해볼게. 사이버 암살자 컷?
사이버 안 살죠? 에이, 컷. 리퍼 닥터. 리퍼 닥터 이겼다.
너 리퍼 닥터 이겼어?
로그아이?
다시 해봐.
봐봐, 이기잖아, 내가.
어, 그래?
로그아이는 안 할래.
아! 아! 아. 끝나.
못 이겼네.
나 이겼어.
내가 근데 영화보다 근데 더 그게 많아.
누구야? 야, 우영아, 나 지금 유튜브 찍고 있어서 너도 들어올 거면 들어와.
아야, 조용히 해. 아, 안 돼. 아, 까볼게요. 어!
야, 지금
야, 전설! 나 한 개 깠는데.
야, 우영아, 나 유튜브 찍고 있어. 같이 할래?
아, 안 돼.
야, 그러면 끊어.
야, 뭐라고?
나 지금 유튜브 찍고 있어.
나 칼로 나오네.
너도 같이 할 거면 들어와서 해.
나는 이미 유튜브 많이 찍었는데.
야, 우리 지금 유튜브 찍고 있어서 지금 녹화 다 된다, 우영아.
아, 야, 끊어, 그냥. 어! 와, 곰이 나왔다! 아, 끊어, 빨리.
야, 우영아, 유튜브 찍고 있어서 끊어.
야,
왜?
아, 빨리 그냥 끊어.
야, 유지용.